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도 모란장으로 꽃안의 행복집으로 달려나왔고요. 지금 현재 이쪽에는 한 포트 3,000원, 두 포트 5,000원짜리에 제가 영상을 담아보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가격은 없어요. 여기 작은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흑장미 같아요. 흑장미. 그리고 이게는 에게문스톤. 네, 에게문스톤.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들, 여기는 또 이름들이 다 나와 있질 않아서 여기 용발톱, 용발톱, 그리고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이 아이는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죠. 합식을 해놓으니까 정말 정말 예뻐요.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지금 서브림 단단해 보이네요. 꽃 모양도 참 예쁘고요. 물들으면 한결 예쁜 아이죠. 서브림. 이 아이 한 포트 3,000원, 두 포트 5,000원씩 하고요. 여기 슈가로즈 3만금, 슈가로즈 3만금. 예, 초록초록하지만 라인이 물이 또 빨갛게 들었어요. 이런 아이들 또 앉아서 기다리고 있고요. 네. 아, 오늘 새벽같이 왔는데 벌써 다녀가셨대요. 벌써 다녀가셔서 이렇게 구멍이 또 빵빵 뚫렸어요. 플로리 디피 와인을 한 포트 3,000원, 두 포트 5,000원 합니다. 예, 플로리 디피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요. 지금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데요. 아침 새벽이라 얘가 자기 본연의 색을 보여주지를 못하고 있어요. 색감 자체가 지금 어두워요. 전부 다. 보세요. 여기 얘는 아가씨 창이에요. 아가씨 창. 예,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이런데요. 얘는 초록색이 굉장히 맑고 깨끗하죠. 그래서 얘는 좀 인기가 있는 아이 같아요. 아가씨 창. 한 포트 3,000원, 두 포트 5,000원 하고요. 얘가 파스텔이에요. 파스텔. 파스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쌍두로 약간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 놈에서 이 아이는 얼굴이 두 개고요. 파스텔 얘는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죠. 오래 묵을수록에 색깔이 아이보리색으로 노랗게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파스텔입니다. 그리고 핑크 샴페인, 여기 뒤에 핑크 샴페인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알바비티. 알바비티가 오늘은 얼굴이 상당히 큰 얼굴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렇게 큽니다. 빨갛게 코끝이 빨갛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요. 여기 금모란이래요. 얘는 금모란, 모란. 이 아이는 뭔지 굉장히 이름은 없는데요. 이름은 없는데 이렇게 아주 따글따글하니 얼굴이 몇 개인지 모르겠네요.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네. 오렌지 멀러도 보이고요. 여기 제스타. 제스타는 아주 검게 붉게 물이 드는 아이죠. 제스타. 이 아이도 물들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 제스타. 그리고 러블리 베어. 러블리 베어. 이 아이는 제가 가지고 있는데 진짜 예뻐요. 아주 핑크빛으로 진하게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러블리 베어. 그 다음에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 퍼플 샴페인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 이쪽에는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을 지난주에 6,000원씩인가 했거든요. 저거 에보니 종류는. 이거는 현재, 네, 젤리카시 오피아. 이런 거는 가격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젤리카시 오피아. 요즘 인기가 많은 아이죠. 젤리카시 오피아. 젤리카시 오피아. 그리고 프랭크 슈퍼클론이에요. 프랭크 슈퍼클론. 아우, 색깔이 참 예쁘네요. 예, 새벽인데도 물들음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프랭크 슈퍼클론. 그리고 뒤에 몸이 큰 이 아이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그 다음에 야콘. 뒤에 야콘.
이렇게 담겨 있어요. 굉장히 크네요. 화분도 큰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뒤에 이런 아이들 큰 창인데 얘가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예쁘죠? 립스틱도. 그리고 여기에 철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있는데 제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유토피아 이 아이도 새로 나왔네요. 지난주에 없었던 것 같은데 빨갛게 라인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불빛에 지금 가려져서 약간은 보였다 안 보였답니다. 이렇게 살치철화 이런 철화 종류들도 있답니다.
흑장미 작은 포트 얼마? 5,000원. 어? 5,000원?
네. 제가 이제 작은 아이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 요거만 문스톤, 네. 레티지아가 물이 들어서 상당히 붉은 빛이 나네요. 이렇게 빨갛게 지금 레티지아가 한창 물들면 너무너무 빨갛게 물드는 시기잖아요. 너무 예쁘죠? 지금 현재 물이 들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한 포트, 여기는 1,000원짜리 코너입니다. 여기에 염자, 미니 염자, 얘도 붉게 물이 들었어요. 모건 뷰티도 보입니다. 모건 뷰티. 희명경인가 그죠? 그리고 웅동자손, 얘는 미나 같아요. 얘는 미나. 얘는 벽어연이. 벽어연이가 정말 키우기가 쉬워요. 진짜 초보님들 이런 벽어연이 한번 키워보시면 이 아이는 제가 키워본 경험에 의해서 진짜 진짜 쉬운 아이랍니다. 이런 아이는 약간 웃사람이 있어도 괜찮아요. 이런 아이들은 키우기도 쉽고 하니까 한번 키워보시고요. 요 블루 서프라이즈 지금 한창 이렇게 물이 들어서 보랏빛으로 물 들어가고 있네요. 뒤에 생긴 모양도 참 이쁘죠? 2두, 3두 이렇습니다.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
하나 내놨어.
그리고 뒤에 특여복죠.
특엽 옥석.
이따가 나 저기 저거 10,000원짜리 하나만 주시오.
이렇게 얘는 구불구불함이 멋있죠. 특엽 옥석. 그리고 여기 당인입니다. 당인은 빨갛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붉게 물들은 아이도 있고요.
8,000원이네요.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은 아이도 있고 그러네요. 이제 출하하면서 하는 날짜에 따라서 위치나 이런 거에 비해서 아이들이 또 물들임이 다르죠. 같은 장소에 있어도. 또 이 아이는 TP예요. TP,
아가씨는 얼마지, 아가씨? 3,000원. 3,000원도 다 예쁘다.
TP,
어느 게 좋은 게, 어떤 게 좋은 거야? 응. 몇 개 살라고?
P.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요거는 모노케로티스.
두 개. 뭐 다 심을 거야? 그럴라 그러지. 이렇게. 아우, 얘도 예쁘다.
모노케로티스.
아, 요거보다는 이렇게 뭐 다 심으려면 이렇게 가져가시는 게 나아요. 얘도 짱짱한 예쁘네.
그리고 얘는 옵투샤예요. 옵투샤 이렇게 생겼죠? 옵투샤는 얘는 초록이로 연초록이로 참 예뻐요. 따글따글하게 생겼고, 여기 요즘에 미파 노란 꽃이 피죠. 꽃이 피면서 얘도 국민이로 아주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 미파, 이 아이도 같이 합식해 놓으면 참 예쁠 거예요. 또 아마린스, 아마린스 이렇게 생긴 모양은 오팔리나처럼 이렇게 길게 잎장이 하나가 쭉쭉 길게 늘어져 있는 스타일이고요. 잎장은 도톰하니 단단합니다. 이렇게 잎장이. 그리고 잼, 매직 골드 잼, 매직 잼 골드요. 아우, 이 아이는 너무 이뻐요. 또 파랗게 물들어감이 레티지아하고는 다르죠. 색감 자체가. 얘 합식해서 동그랗게 빵빵하게 해놓으면 너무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이렇게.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는 다 한 포트에 1,000원씩이고요. 여기 적기성 보이시죠? 적기성. 얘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아주 굉장히 붉게 물이 듭니다. 네, 아보카도 크림. 이 아보카도 크림도 보이고요. 이렇게 야곱새미, 여기 아마린스, 그 다음에 얘가 청성미인 같아요. 여기 청성미인, 호성이, 그리고 위에 홍옥, 얘도 아주 탱글탱글하니 빨갛게 물들임이 참 예쁜 아이죠. 언제 보아도 아주 예쁘고 사랑스러운 러우예요. 러우가 2두, 3두 이렇게 따글따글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그리고 여기는 하월야. 하월야 얘가 물들으니까 진짜 이뻐요. 하월야, 하월야. 그 다음에 여기 해리와슨. 해리와슨은 아주 잎장이 단단하면서 이 아이가 길게, 목대가 길게 늘어지면 정말 러블리 로즈처럼 상당히 예쁜 아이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합식을 해서 키우면 너무 예쁘실 거예요. 요 해리와슨, 제가 해리와슨하고 러블리 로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해리와슨. 그리고 얘는 키키예요. 아니, 도테랑. 도테랑은 언제 봐도 너무 예쁘죠? 물들음이 손톱끝이 아주 뾰족하게 날카로우면서 상당히 얘는 이쁘게 생긴 아이예요. 네. 이 벽어임 있고요. 얘는 청옥입니다. 청옥. 얘는 초록초록이 매력인 것 같아요. 깨끗해요. 맑고 깨끗해요. 그리고 얘는 레티지아 잼이에요. 레티지아 잼. 이런 아이도 비슷하게 많죠. 레티지아 골드도 있고 잼도 있고 레티지아도 있고, 요거는 개화금입니다. 개화금. 그 다음에 여기 라일락이 보이네요. 라일락이 2두, 3두. 벌써 새벽같이들 다녀가셔가지고요. 제가 촬영도 하기 전에 이렇게 구멍이 난 이유는 이게 빵빵 뚫렸죠. 요거는 다 벌써 오셔서 가져가신 거예요. 새벽같이. 이렇게.
너 밑에 말았어.
그다음에 이런 아이들이고요. 또 옆에 덴트라 잼도 보입니다. 덴트라 잼. 그 다음에 얘는 파래요. 파. 자, 제가 조금 더 큰 아이 쪽으로 또 가볼게요. 여기 수연 옴이 큰 아이예요. 수연 아이. 수연 아이는 이쁜 거는 다 아시죠? 이런 아이들 빨갛게 물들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이고요. 여기는 조금 큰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가격은 없어요. 근데 로네반스 철화가 빨갛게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로네반스 철화. 지금 막 이렇게 사장님이 박스도 풀르기도 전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다음에 좀 나갈게요. 네, 나갈게요. 어두워서 이게 좀 안 보이잖아. 안 보여, 잘.
네.
저기 찍어야 되는 거야? 찍었어, 나.
러블리 베어 큰 아이들이에요.
쟤 나올 때 안 나왔어.
자, 이 아이는 뭔지 철화인데요. 굉장히 큰 아이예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오늘 날씨가 춥네요. 나오실 때 옷 단단히 챙겨서 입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